귀여운 새끼들.
아이, 귀여운 오빠야?
맞다. 어머, 잘생겼어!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잘생겼어.
야, 고마워. 지금 나에게 줄 것이 있다. 지금 전달 주세요.
어, 저요.
저요.
뭐, <laughs> 우리를, 우리를 주자고.
오빠, 저를 줘도 되나요? 오케이.
아니, 먹고만 하면 돼.
어, 그 매니저님.
오.
오, 뇌물.
진짜, 진짜 뇌물이다. 동현아, 너가 가. 내가 널 줄게.
오빠, 저도 줄 거 있어요.
예? 아니요.
아, 귀여워.
노래가 좀 낮아요.
빙고웃음.
근데 뭐.
유진이 오빠 밥 먹고 얇다. 얼굴
그다음에 안 데가 어디 있겠어.
근데 귀걸이 되겠네. 어제 가나? 오빠 맨날 귀걸이 하고 나오잖아. 아, 그래? 미안.
본인 주관대로 여기도 이제 연출도 내가 내가 해석하는 거니까 내가 보니까 지금 연기가 되게 자연스럽고 내 느낌, 느낌대로 가고 있지.
내가 이제 응. 필요하다.
그렇게 가는 거야.
무슨
잘못되면
설탕은 딱 옆에서 우리 반은 이런
그러니까 그런 한 거야.
짠했어.
첫날은
어, 그거 아니야. 응.
딱
어?
아, 생각을 많이 했구나.
근데 재준 오빠도 빛나.
어?
원래 빛나.
많이 연구를 하고 있구나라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아, 샤이니한 빠지겠네.
샤이니요.
샤이니 보이?
너무 좋아. 지금 만족해.
응. 그 드리고
갔다 와서 더 해야 돼.
나 줄거 있어.
아,
오빠 여기도 줄 거 있대요.
그래요.
오빠 저도 줄 거 있어요.
여러분 오래 기다렸어요.
제가 동윤이를 줄게요, 오빠한테.
뭐야?
저의 사랑.
동윤이.
파이팅!
진짜 이 말 하려고 세 번이나
표정 봐. 표정 봐.
어이구, 어, 남성분이 안녕하세요.
우리 남자.
오늘의 공연이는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완전 잘한 항상 좋아요.
형, 재준이 형.
감정이입이 좋았다.
음, 뭐야, 안 봤잖아.
오빠 저희랑 얘기.
나 오빠한테 또 말해도 돼? 뭐?
그 할 말 하 아닌가?
물어봐, 물어봐봐. 물어봐봐. 해봐, 해봐. 오빠도 모를 거지?
하인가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만 내가 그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니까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잘해, 맞아.
오빠 목 상태 왜 그래요?
응?
목 상태 왜 그래? 왜 이렇게 저음이야?
맞아, 노래가 너무 낮아.
낮아서?
워낙에 홍중이 높게 우리 팀이 높은데 이제 그거 익숙한 거지 난.
안 봤잖아. 아니, 근데 안 봤잖아. 우리만 봤잖아.
무튼 그래도 즐겁게 잘 하고 있고.
왜 밖에서 들었나 보다.
감정 연기에 이입됐어.
귀여워.
재준 오빠.
어, 귀여워.
재준 오빠.
나는 그, 아, 내가 안 그래도 곽동현이한테 얘기를 했는데 같이 찍자고.
세 번 불러, 세 번 불러야 돼.
어, 그, 그가 지금 상당히 폐인이어가지고.
아.
아,
아니, 지금 주말 드라마 찍고 있거든.
괜찮아요. 저희 오빠만 있으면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빠만 있으면 돼.
그래가지고, 응? 갔어. 그냥 걔네랑 있다가 밥 먹고,
어.
맥주 한 잔 때리고,
오빠 뭐
맥주 때리는 거.
응? 내 정신 건강에 문제야.
오,
그러면, 그러면 한 잔.
내일도 또 잘 할 테니까 여러분 보러 와요. 사진 좀 찍어볼까?
네.
저기 너무 짜 사이드예요.
모여 가운데로.
신경 쓰지 않고 있어.
배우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아 그리고 그 뭐야 팬미팅에 대해서 그 회사에 건의는 넣어놨으니 좀 이제 보자.
오!
그들이 해주나 안 해주나.
와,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잠깐만 차 좀 나갈게요.
오빠 멜론 노래 나온 거 축하해.
그니까 아 깜짝 놀랐어 그거.
들으면서 축하해. 하도 얘기를 많이 해서 다 들었나 봐요.
그런가 봐.
오빠 일본에서 왔어요.
고마워요. 이제 곧 가. 대구?
재준 오빠 오늘 바람이었어 할 때 왜 뒤꿈치 들었어요?
얘들아, 뒤꿈치를 왜 들어?
오빠 들었어요.
내가 뒤꿈치를 들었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
네.
아 이랬다고?
네. 마지막 거 할- 마지막 마지막에 마지막 올릴 때
누가 위에서 잡아당기는 줄 알았어요.
들어갔다가 나왔을 때?
나와서 마지막 바람이었어 올릴 때 제일 마지막
마지막에.
그래?
귀여워.
맨 마지막.
그
뒤꿈 못 켜주네 오늘은.
정말 말 많다, 저분. <laughs> 저분 정말 말 많다.
우리랑만 약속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왕 할 거 슬쩍 보고 얘기해.
아니, 카메라 인식이 매니저님으로 되어 있어.
그 뒤돌, 뒤돌고 얘기해.
어떡해.
사진 찍어봐야겠다. 배를 보고.
지금 데리고 왔어.
나 핫팩 있어.
어, 저 데리고 올게.
뭐 그냥 가만히 얘기하세요. 저 이렇게 가만히 대고 있을게요.
야, 나 이제, 나 이제,
저 아무, 아무 말도 안 하고 핫팩만 댈게요. 이러면. 나 이제 안 찍을게.
나 이제 삼 분밖에 더 못 찍는데.
어, 맞아요.
동영이 없어.
係斜上面咯。
귀여워, 귀여워.
冇㗎。
원래 이백오십육 기가 쓰는 거예요, 적재한 사람들은.
咩話나 보내줘.
그거 응.
因為位已經唔係問題咯。
아, 나 이거 나, 나.
有咯。先屌，其實佢唔
헐. 이재진 이모가 나라를 구하나.
너의 係
이민아. 완전 초점 잘 잡았네.
嗱，我有幫你影。
저번에 홍기 오빠 집까지 잘 가요!
근데 약간
이러다 홍기 오빠가 창문 열어줬다. 오, 대박이지.
即係我想講，我依個位唔係啊，影你就得咯，影你嗰個咯，唔係好想。
내 우렁찬 목소리에 감동받았다. 응.
이거 한번 죽여가지고 뭐야? 我算啦，
응.
雖然我係諗緊佢幾時影。嗯。
다 같이 얘기하면
唔係你後面有個好似藍色。
근데 여기 다 재진이 바라기들이네. 너 뭐 했지, 이제?
邊個話你想同邊個揮手啊？
원래 사랑해요 한다며.
呢三個人喎有。
오빠 잘 가.
뭐, 묻혔어, 묻혔어.
你叫命呢張咯，唔得。
어.
人哋一送禮物，佢而家好唔佢啦，就刺激到自己啦。唔得，我一定要送大份啲。
係啊，佢就話星期日送咯，所以你話佢幾現實咧？一早叫我巴佢又唔望啦，星期日送的。
我都叫你送噶啦。嗱，睇下而家有人爭啦。
係一早叫我巴佢又唔望啦，而家唔得啦，玩完啦。